공시법 및 세법 하고 있습니다. 빈출 키워드 체크 읽어보고 있고요. 파트 일, 아, 강의 아닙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보려고 공부하는 개인 영상입니다. 파트 일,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했습니다. 그리고 파트 이, 부동산 등기법, 등기제도 총칙, 등기기관과 그 설비, 등기 절차 총론 예, 읽어봤고요. 각종 권리의 등기 절차, 소유권에 관한 등기 절차, 소유권 외의 권리에 관한 등기 절차, 빈출 키워드 체크 삼백오십팔 페이지 읽어보겠습니다. 에, 미등기 토지를 토지 대장상 최초의 소유자로부터 증여받은 자는 최초의 소유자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마친 후 수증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해야 합니다. 미등기 토지를 토지 대장상 최초의 소유자로부터 증여받은 자는 최초의 소유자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마친 후 수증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여야 합니다. 이 번 미등기 부동산에 대하여 수용으로 인하여 소유권을 취득하였음을 증명하는 자는 자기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미등기 부동산에 대하여 수용으로 인하여 소유권을 취득하였음을 증명하는 자는 자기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삼 번 특별자치도지사의 확인에 의해 자기 건물의 소유권을 증명하여 소유권 보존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별자치도지사의 확인에 의해 자기 건물의 소유권을 증명하여 소유권 보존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소유권 보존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어, 등기 원인, 등기 원인과 그 연, 월, 일은 신청 정보의 내용으로 등기소에 제공할 필요가 없습니다. 소유권 보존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등기 원인과 그 연, 월, 일은 신청 정보의 내용으로 등기소에 제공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 번 등기관이 미등기 부동산에 대하여 법원의 촉탁에 따라 법원의 촉탁에 따라 소유권의 처분 제한 등기를 할 때에는 직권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합니다. 등기관이 미등기 부동산에 대하여 법원의 촉탁에 따라 소유권의 처분 제한 등기 할 때에는 직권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합니다. 육 번 소유권의 일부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이전할 지분을 신청 정보에 제공하여야 합니다. 소유권의 일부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이전할 지분을 신청 정보에 제공하여야 합니다. 칠 번 매매계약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신청 정부에 거래가액을 기록하고 거래계약 신고 필증 정보, 를 첨부 정보로 제공해야 합니다. 매매계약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신청 정부에, 신청 정보에 거래가액 기록하고 거래계약 신고 필증 정보를 첨부 정보로 제공하여야 합니다. 팔 번 포괄유증은요. 포괄유증은 수증자 명의의 등기가 없어도 유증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에 물권 변동의 효력이 발생하지만, 어, 특정 유증, 특정 유증의 경우는 등기를 하여야 물권 변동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포괄 유증은 수증자 명의의 등기가 없어도 유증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에 물권 변동의 효력이 발생하지만 특정 유증의 경우는 등기를 해야 물권 변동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구 번 미등기 부동산이 특정 유증된 경우 유언 집행자는 상속인 명의의 소유권 보존 등기를 거쳐 수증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여야 합니다. 미등기 부동산이 특정 유증된 경우 유언 집행자는 상속인 명의의 소유권 보존 등기를 거쳐서 수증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여야 합니다. <coughs> 십 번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상속 등기를 할 필요 없이 직접 수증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해야 합니다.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상속 등기할 필요 없이 직접 수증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해야 합니다. 십일 번 신탁 등기의 신청은 해당 신탁으로 인한 권리 이전 또는 보존이나 설정 등기의 신청과 함께 한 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해서 하여야 합니다. 신탁 등기의 신청은 해당 신탁으로, 신탁으로 인한 권리 이전 또는 보존이나 설정 등기의 신청과 함께 한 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하여 하여야 합니다. 십이 번 수탁자가 여러 명인 경우 등기관은 신탁재산이 합유인 뜻을 등기기록에 기록하여야 합니다. 수탁자가 여러 명인 경우 등기관은 신탁재산이 합유인 뜻을 등기기록에 기록하여야 합니다. 십삼 번 신탁으로 인한 권리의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는 하나의 순위번호를 사용합니다. 신탁으로 인한 권리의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는 하나의 순위번호를 사용합니다. 지역권 설정 등기는 요역지 권리자가 등기 권리자, 승역지 권리자가 등기 의무자가 되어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지역권 설정 등기는 요역지 권리자가 등기 권리자, 승역지 권리자가 등기 의무자가 되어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십오 번 승역지의 지상권자가 지역권을 설정하는 경우 그 지역권 설정 등기는 어, 지상권 등기의 부기등기로 부기등기로 합니다. 승역지의 지상권자가 지역권을 설정하는 경우 그 지역권 설정 등기는 지상권 등기에 부기등기로 하고 있습니다. 부기등기로 합니다. 십육 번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만료된 경우 전세권자는 전세금 반환 채권의 일부를 양도할 수 있는데 이를 원인으로 한 전세권의 일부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양도액을 신청정보의 내용으로 등기소에 제공해야 합니다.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만료된 경우 전세권자는 전세금 반환 채권의 일부를 양도할 수 있는데 이를 원인으로 한 전세권의 일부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양도액을 신청정보의 내용으로 등기소에 제공하여야 합니다. 십칠 번 근저당권의 채권 최고액은 채권자 채무자가 수인인 경우에는 반드시 단일하게 기록하여야 하고 이를 구분하여 기록하지 못합니다. 근저당권의 채권 최고액은 채권자 채무자가 수인인 경우에도 반드시 단일하게 기록하여야 하고 이를 구분하여 기록하지 못합니다. 십팔 번 일정한 금액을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채권을 담보하기 위한 저당권 설정, 설정 등기는 채권의 평가액을 기록하여야 합니다. 일정한 금액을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채권을 담보하기 위한 저당권 설정 등기는 채권의 평가액을 기록하여야 합니다. 십구 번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을 질권의 목적으로 한 때에는 그 저당권 등기에 질권의 부기등기를 하여야 그 효력이 정, 저당권에 미칩니다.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을 질권의 목적으로 한 때에는 그 저당권 등기에 질권의 부기등기를 하여야 그 효력이 저당권에 미칩니다. 예. 어. 예. 자, 각종 권리 등기 절차 했고요. 예, 공시법 마지막 각종의 등기 절차, 변경 등기, 경정 등기, 말소 등기, 말소 회복 등기, 멸실 등기, 부기 등기, 가등기, 가압류 등기 및 가처분 등기에 대한 빈출 키워드 체크 사백십 조 보겠습니다. 권리 변경 등기를 하는 데 있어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없으면 부기등기합니다. 예, 다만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있더라도 승낙서를 첨부하면 부기등기하고 승낙서 등을 첨부하지 못하면 주등기합니다. 권리 변경 등기를 하는 데 있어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없으면 부기등기하고요. 다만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있더라도 승낙서를 첨부하면 부기등기하고 승낙서 등을 첨부하지 못하면 주등기합니다.
이 번 등기관이 직권으로 경정등기를 마친 후에는 그 사실을 등기권리자나 등기의무자에게 통지하여야 하는데 등기권리자나 등기의무자가 이 인 이상인 경우에는 일 인에게 통지합니다. 등기관이 직권으로 경정등기를 마친 후에는 그 사실을 등기권리자나 등기의무자에게 통지하여야 하는데 등기권리자나 등기의무자가 이 인 이상인 경우에는 일 인에게 통지합니다. 삼 번 말소등기나 말소회복등기를 하는 데 있어 등기상 이해관계에 있는 제삼자가 있는 경우에는 그 제삼자의 승낙이 있어야 합니다. 이를 첨부하지 못하면 등기 신청은 각하됩니다. 말소등기나 말소회복등기를 하는 데 있어서 등기상 이해관계에 있는 제삼자가 있는 경우에는 그 제삼자의 승낙이 있어야 합니다. 이를 첨부하지 못하면 등기 신청은 각하됩니다. 사 번 등기사항의 전부가 부적법하게 말소된 경우는 주등기로 회복등기하고 일부가 부적법하게 말소된 경우는 부기등기로 회복등기합니다. 등기사항의 전부가 부적법하게 말소된 경우는 주등기로 회복등기하고 일부가 부적법하게 말소된 경우는 부기등기로 회복등기합니다. 오 번 소유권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에 관한 등기는 주등기로 하는 반면 소유권 외의 권리를 목적으로 하는 권리에 관한 등기는 부등기로, 아, 부기로, 부기로 합니다. 소유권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에 대한 등기는 주등기로 하는 반면 소유권 외의 권리를 목적으로 하는 권리에 대한 등기는 부기로 합니다. 육 번 가등기로 보존하려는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의 하나입니다. 가등기로 보존하려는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의 하나입니다. 칠 번 가등기에 의하여 보존하려는 청구권이 장래에 확정될 것이거나 시기부 또는 어, 정지 조건부인 경우에도 가등기할 수 있습니다. 예, 가등기에 의하여 보존하려는 청구권이 장래에 확정될 것이거나 시기부 또는 정지조건부, 정지조건부는 발생조건입니다. 정지조건부인 경우에도 가등기를 할 수 있습니다. 팔 번 가등기상 권리 이전 등기는 가등기에 대한 부기등기의 형식에 의합니다. 가등기상 권리의 이전 등기는 가등기에 대한 부기등기의 형식에 의합니다. 구 번 가등기상의 권리에 대한 처분 금지 가처분 등기나 가압류 등기를 부기등기 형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가등기상의 권리에 대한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나 가압류 등기를 부기등기 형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십 번 가등기 권리자는 가등기 의무자의 승낙서를 첨부하여 단독으로 가등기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등기 권리자는 가등기 의무자의 승낙서를 첨부하여 단독으로 가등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십일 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토지거래 허가증을 첨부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토지거래 허가증을 첨부합니다. 십이 번 일부의 가등기권자가 공유물 보존행위에 준하여 가등기 전부에 대하여 본등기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일부의 가등기권자가 공유물 보존행위에 준하여 가등기 전부에 대하여 본등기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십삼 번 가등기에 기하여 본등기의 신청이 있는 경우 본등기의 순위번호를 따로 기재할 필요 없이 가등기의 순위번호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가등기에 기하여 본등기의 신청이 있는 경우 본등기의 순위번호를 따로 기재할 필요 없이 가등기의 순위번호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십사 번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가 이루어지면 본등기의 순위는 가등기를 마친 시점으로 소급하는 것을 가등기의, 어, 본등기 순위보전의 효력, 순위보전의 효력이라고 합니다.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가 이루어지면 본등기 순위는 가등기를 마친 시점으로 소급하는 것을 가등기의 본등기 순위보전의 효력이라고 합니다. 십오 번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시 등기관은 중간 처분 등기를 직권으로 말소하고 말소 후 말소된 등기 명의인에게 말소 사실을 통지합니다. <coughs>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시 등기관은 중간 처분 등기를 직권으로 말소하고 말소 후 말소된 등기 명의인에게 말소 사실을 통지합니다. 십육 번 가등기에 기하여 본등기를 한 경우 가등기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주택임차권 등기는 직권말소 대상이 아닙니다. 가등기에 기하여 본등기를 한 경우 가등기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주택임차권 등기는 직권말소 대상이 아닙니다. 십칠 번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설정, 청구권 보전 가등기에 기하여 본등기를 한 경우 가등기 후에 맞춰진, 어, 용익권 등기는 모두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하지만 용익권 외의 등기는 직권 말소의 대상이 아닙니다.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설정, 청구권 보전 가등기에 기하여 본등기를 한 경우 가등기 후에 맞춰진 용익권 등기는 모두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하지만 용익권 외의 등기는 직권 말소 대상이 아닙니다. 십팔 번 부동산의 공유 지분에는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부동산의 합유 지분에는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를 할 수 없습니다. 부동산 공유 지분에는 가압류 가처분 등기를 할 수 있고요. 반면 부동산의 합유 지분에는, 합유 지분에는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를 할 수 없습니다. 십구 번 가압류 등기에는 청구 금액을 기록합니다. 반면 가처분 등기에는 청구 금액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가압류 등기에는 청구 금액을 기록합니다. 반면 가처분 등기에는 청구 금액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이십 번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에 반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에 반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예, 공시법 했고요. 잠깐 쉬었다가 세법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번 읽어보려고 했는데도 꽤 오래 걸리네요.